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영그룹 이중근 회장님의 조상묘와 태어난 생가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부영하면은 아파트 임대사업만 하는 줄로 알고 계시는데 다양한 회사를 거느린 대기업입니다. 그 이중근 회장의 조상묘와 태어난 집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천 이중근 회장은 순천 아이씨 근처 어, 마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순천 아이씨 근처에는 호두산이라고 하는 아주 나지막한 산이 있는데 이 호두산에는 대명당이 네 곳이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곳은 쓰였고 아직 한 곳이 안 쓰인 채로 남아 있습니다. 대충 한번 표시하고 가겠습니다. 여기에 대혈처가 세 곳이 있고 이곳이 이중근 회장의 생가터입니다. 이 호두산 자락에 맺혀 있는 대혈 세 곳을 보여드리고 아직 안 쓰인 자리도 둘 중에 하나로 살펴드리겠습니다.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곳이 이중근 회장님의 증조, 증조 부모가 모셔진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조부, 조부묘입니다. 그리고 호두산에 네 개의 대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것도 대혈입니다. 쌍봉이 쓰였는데 정확하게 혈자리에 앉혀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곳은 이중근 회장님하고는 관계가 없는 아마 집안 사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집안도 대단히 번성해 있을 겁니다. 이중근 회장의 출생과 지금의 위대한 업적은 이 증조묘로, 증조 부모묘로부터 비롯됐다고 봐야 돼요. 삼성도 이건희 회장, 이병철 회장님도 증조부모가 천하대명당 자리에서 삼성그룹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할아버지 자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쯤에 어머니 아버지가 자리가 있는데 얘는 무예무득지예요. 보이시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사법고시를 해서 판사가 되거나 검사가 되거나 국회의원이 되거나 장관이 되거나 의사가 되거나 변호사가 되거나 이거는 그 집안의 내력에 따라서 마이너스 일, 이 정도 또는 무예무득지 정도의 조상묘가 계시면 그 집안의 내력에 따라서 다 됩니다. 머리가 아주 좋은 집안이 있고 사업을 아주 잘하는 집안이 있어요. 국가가 부강해지면 평범한 사람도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러나 조단위 십 조, 백 조를 만드는 대기업을 추동하거나 또 가문이 편안하니요 대단히 번영하려면 반드시 조상이 이런 명당자리에 계셔야 돼요.
한번 풍경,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네 개의 혈이 있는 호두산 우측편에 있는 이중근 회장의 아마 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제 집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생가터입니다. 여기서 태어나셨어요. 근데 이 집터도 명당터입니다. 규모가 딱 백십 평입니다. 전체가 명당터가 아니고 딱 이, 이 자리만 정혈처예요. 명당 혈처예요. 이게 백십 평이에요. 조상이, 밑에 조상이 명당에 계시면 그 후손들은 자연스럽게 명당에서 살게 되고 명당터에서 또 태어납니다. 신기하죠? 이게 백십 평이에요. 이 집터 전망 한번 보여드릴까요? 대문짜리도 아니고 저 본체 안에 있는 본체만 명당터예요. 신기하죠? 어떻게 이 백십 평짜리에다가 집을 딱 앉혔는지 그 안목 높으신 지사님이 계셨어요. 한, 한 백 년 전쯤, 백오십 년 전쯤에.
그분이 우연히 이렇게 잡지, 잡을 수 없습니다. 명당이란 것은. 여러분, 풍수하시는 분들 엘로드 하나씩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엘로드는 혈처에서는 반응합니다. 반응 반응에도 반응하고. 그러나 엘로드 가지고는 혈처를 잡을 수가 없어요. 찾을 수가 없단 말씀이에요. 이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이곳에 대혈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일 번 아니면 이 번에가 대혈이 맺혀 있습니다. 자, 어디가 대혈이 있을까요? 저는 이 자리를 이중근 회장의 신혼지지로 쓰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대혈 마지막 호두산의 네 개의 혈처 중에 마지막 남은 대혈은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이상으로 간단하게나마 이중근 회장님의 생가와 그 조상묘를 살펴봤습니다. 시청료는 구독으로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